짠짠, 안녕. 저는 지금 그리니치 빌리지를 겁나게 많이 돌고 있어요. 와, 근데 진짜 여기는 너무너무 아름다운 그런 동네예요. 이런 데서 살면 정말 얼마나 좋을까요? 자, 저는 지금 거닐고 거닌 끝에 어, 아유, 진짜 말을 표현이 발음을 할 수가 없겠어. 너무 민망하고 남사시러워서. 네, 생수 앤 더 시티에 나와 있는 그 장소인 어, 캐리네 집에 와 있습니다. 여기서 어, 그 드라마를 보셨던 분들은 어, 거기 맞네, 내가 아는 데잖아, 이렇게 또 반가워하실 거예요. 자, 여러분, 어, 어쨌든 이곳을 어, 그리니치 빌리지의 명소로 한번 와봤습니다. 아무튼 다음 행선지는 어, 소호로 이동을 할 거예요. 어, 이거 진짜 하기 창피한데 제가 너무너무 해보고 싶은 게 있거든요. 점프 이동술 꼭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민망해라. 자, 갑니다. 짠! 제가 바로 지금 소호에 왔습니다. 여러분들은 소호의 중심가에 있는 장소를 좀 보고 계십니다. 아, 근데 이제 여긴 좀 패션이랑 좀 부잣집들이 많이 다닐 것 같아요. 왜냐면은 여기에 좀 유명 메이커들이 많이 즐비하게 있거든요. 자, 아무튼 저도 관람하러 가겠습니다. 짠짠.